나 사실 고민이 있어.
뭔데?
여자친구가 나랑 새터 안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진짜 그럴 것 같아. 그럼 가지 마.
그럼 난 친구는 어떻게 사귀고 정보는 어디서 얻어?
못 사귀고 못 얻어.
근데 새터 가면 웰컴 키트도 주고 정보도 얻고 친구도 사귈 수 있는데?
걔가 걱정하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
너가 봤을 땐 새터에서 어떤 점이 가장 걱정돼?
낯가림?
단과대학 프로그램, 축하 공연으로 다 같이 친해질 수 있어.
날씨?
추운 날씨 고려해서 실내에서 진행돼. 내가 따뜻한 곳으로 데려가 줄게.
교육?
학생회에서 꿀팁도 알려주고 수강신청 같이 중요한 정보도 알려줘. 그리고 글로벌 리더 교육도 진행하는데
귀찮음?
후회하지 않게 즐겁게 준비해줄게. 그러니까 나랑 새터 가자.
나?
응. 사실 나 여자친구 없어. 너랑 새터 가고 싶어서 질투 유발 작전 했던 거야.